안녕하세요, 용쓰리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, 이제 시청자분께서 한 분께서 이제 질문글을 올려주셨어요. 근데 이제 그걸 보고 나니까, 아, 이 증상에 대해서도 한번 알려드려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한 영상입니다. 그 질문글이 뭐였냐면, 악셀레이터를 작동하지도 않았는데 예초기 시동만 켜면 날이 돌아요. 왜 그러죠? 자, 그러면 공회전 속도가 높으면 날이 돌 수 있어요. 이제 시동만 걸어놨는데도 이제 엔진 그 공회전 속도가 높다 보니까 날이 살살살살 이렇게 돌 수가 있어요. 근데 그분이 하신 말씀이 이제 이 공회전 속도를 최대치로 낮춰놨는데 시동이 꺼질락 말락 할 정도로 최대치로 낮춰놨는데도 날이 돈대요. 왜 그럴까? 자, 이 엔진의 그 동력 전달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연료가 들어가서 시동을 걸면은 엔진이 이제 회전을 하잖아요. 회전을 하면은 여기에 이제 이게 엔진이고 이 엔진의 작업대가 있죠. 이제 날을 깎기 위한 그 작업대. 거기에 이제 이런 동력 케이블이 들어가요. 이 동력 케이블이 여기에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엔진이 돌면은 이 동력 케이블이 이렇게 이렇게 회전을 해요. 회전을 이렇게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날 끝까지 이제 작업대가 이제 기어가 연결이 돼가지고 날까지 회전을 시켜주거든요. 그러면 구조상으로 봤을 때 이 동력 케이블부터 얘부터 날까지, 이 동력 케이블부터 날까지는 중간에 동력이 멈출 만한 데가 없어요. 멈출 만한 데가 없어요. 그러니까 붙었다 떨어졌다, 이 동력이 붙었다 떨어졌다 이런 작용을 하는 구간이 없어요. 다 기어가 물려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 동력 케이블이 돌면은 날은 무조건 회전이에요. 그렇다면 이 동력 케이블이 회전을 하지 말아야 되잖아요. 공회전 때 단순히 시동만 딱 걸어놨을 때 웅웅웅웅웅웅웅웅 요 정도로 아이들링이 유지되고 있을 때는 이 동력 케이블이 회전을 하지 말아야 돼요. 그래야 날이 안 도는 거예요. 왜 그럴까? 자, 그러면 뭐가 문제일까? 클러치. 클러치. 그러면 이 예초기 엔진의 클러치는 어디 있을까요? 자, 여기 요 부분에 클러치가 있어요. 클러치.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주둥이가 이게 클러치 커버거든요. 자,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
자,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 들어있던 게 쏙 빠지니까 요렇게 나온 거예요. 이게 클러치예요. 얘가 클러치고 이게 클러치 케이스, 클러치 커버. 이 엔진이 회전을 하게 되면 이 클러치가 회전을 해요. 이 회전을 하는데 클러치가 회전을 하면서 이 커버까지 이렇게 딱 물고서 이게 같이 돌죠. 그쵸? 근데 처음에는 아이들링 때는 안 돌아. 그쵸? 아이들링 때는 안 돌아. 근데 속도가 높아지면 점점 점점 세게 돌아. 그 원리가 뭐냐면은, 자, 여기가 클러치라고 했죠. 얘가 처음에는 요렇게 요렇게 돌아요. 요렇게 요렇게 도는데 속도가 빨라지잖아요. 그러면 그 원심력에 의해서 이 클러치가 쫙 벌어져요. 원심력에 의해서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쫙 벌어지면서 회전을 하는 거예요. 원심력. 무슨 말인지 알죠? 속도가 낮을 때는 그냥 옹옹옹옹 요 정도 힘이야. 원심력이 약해. 근데 속도가 점점 빨라져. 그럼 원심력이 강하죠. 회전이 빠르니까 원심력이 강한 거예요. 원심력이 강해지니까 이게 점점 점점 클러치가 벌어진단 말이야. 그러면 이 케이스 안에 있던 요 클러치가 이렇게 이렇게 돌다가 원심력이 강해지니까 속도가 빨라지니까 점점 점점 이렇게 벌어지면서 쫙 물고 이게 같이 돌리는 거예요. 그렇다면 이게 그냥 아이들링 상태에서 공회전 상태에서 날이 돌아. 그러면 공회전 상태에서도 이게 벌어진다는 소리잖아요. 왜 그럴까? 약한 힘으로 회전을 하고 있는데 클러치가 벌어져서 이 클러치 케이스에 닿아서 같이 돌고 있어. 왜 그럴까? 자, 요렇게 클러치에 보시면은 가운데 이렇게 스프링이 있어요. 이 스프링이 끊어졌거나 아니면 노후가 돼서 늘어났거나 그런 경우가 생겨요. 또 하나는 이제 이 속 안에 때가 엄청 많이 낀 거지. 너무 오랫동안 관리가 안 돼서 때가 엄청 많이 낀 거예요. 그래서 이 클러치랑 이 클러치 커버랑 이렇게 조금 유격이 있어야 돼요. 빈 공간이 있어야 돼. 그래야 이렇게 해서 안 돌고 이렇게 벌어졌을 때 원심 이 속도가 빨라져서 이렇게 벌어졌을 때 딱 닿아야 되는데 이 틈새에 먼지, 이물질 이게 엄청 많이 낀 거야. 그러니까 약한 힘으로 돌아도 그 먼지때 때문에 그 빈 공간이 부족하니까 이제 이미 닿아져 있는 거죠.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먼지때 그런 거는 그렇게 흔치는 않고요. 이제 이 클러치가 문제인 경우는 오래돼서 이 클러치 스프링이 늘어나는 경우가 있어요. 너무 오래 사용하게 되면 이제 어떻게 보면 클러치도 소모품이죠. 자동차 엔진에도 클러치가 들어가요. 클러치는 동력을 전달해주는 부품이거든요. 얘도 마찬가지예요. 회전을 하다가 이 날까지 회전시키려면 지 혼자 회전을 하다가 날까지 회전시키기 위해서 동력을 탁 전달해 주는 거예요. 그래서 클러치예요. 이 부품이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이 클러치가. 자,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? 어떻게 생겼는지. 자, 제가 방금 얘기한 스프링이 요거예요. 요 가운데 스프링. 이 스프링이 적당 힘으로 딱 클러치를 잡고 있어요. 요렇게 지금 딱 잡고 있어요. 근데 회전을 하게 되면 그 원심력에 의해서 얘가 이렇게 벌어지게 되는데, 이게 날개가 이렇게 쫙 벌어지는 거예요. 서로가 쫙 벌어지게 되는데 부메랑처럼. 근데 이 클러치가, 아니 이 클러치 가운데 이 스프링이 제 작용을 못해. 이제 클러치가 좀, 아니 스프링이 좀 늘어났거나 끊어졌거나 해가지고 이 두 개의 클러치 판을 잡아주질 못해. 그러면 작은 힘에도 이미 벌어져 버리겠죠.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요렇게 살짝 갖다 대보면은 요렇게 서로 유격이 있어요. 요렇게 여유가 있어요. 이 클러치가 이 속 안에서 요 정도. 근데 요렇게 지 혼자 돌다가 속도가 빨라지게 되면 요렇게 해서 촥 밀착해서 이렇게 같이 돌려주는 거예요. 이런 원리예요. 이 클러치가. 제 설명이 조금 많이 복잡하기는 한데, 제 설명이 좀 많이 부족한 거 알아요. 많이 부족하긴 한데 이해는 가시죠? 무슨 말인지 <laughs> 이해는 가시죠? 자, 시동만 걸었는데도 날이 돈다면 이 클러치가 불량일 확률이 높다. 부품이 불량이라기보다도 이제 수명이 다한 거겠죠. 이제 혹시나 나뭇가지 같은 이물질이 끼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이물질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이렇게 뚜껑을 따가지고 주변 한번 싹 한번 닦아보시고, 그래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는다 그러면 이 스프링 같은 거 한번 확인해 보세요.
문제는 클러치예요. 클러치. 왜냐하면 동력 전달해 주는 건 이거기 때문에 얘밖에는 딱히 원인이 없어요. 아무리 악셀레이터를 당겨도 날이 회전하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이 동력 케이블이 중간에 끊어졌거나 아니면 날이 연결되어 있는 기어 뭉치 있죠? 기어 뭉치에서 기아가 다 닳았거나 기아가 망가졌거나 뭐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반대로 그냥 가만히 냅둬도 시동만 걸어놨는데 날이 돌고 있다면 동력 전달이 너무 일찍 된 거죠. 내가 원하는 시점에 동력이 딱 전달이 돼줘야 되는데 원하는 시점에 아직 가지도 않았는데 동력이 이미 전달이 돼버린 거예요. 그렇다는 건 이 클러치가 이미 딱 붙어 있다는 소리예요. 근데 붙어 있지 말아야 되는데 왜 붙어 있느냐? 클러치에 이 잡아주는 이 스프링이 망가졌거나 아니면 이물질들이 많이 끼어 있어서 너무 빨리 클러치가 딱 붙어버린다는 거죠. 그런 이유니까 일단 이 부분이 클러치예요. 얘가 원인입니다. 자, 그냥 시동만 걸었는데도 날이 막 지 혼자 슬금슬금 돈다. 그러면 요 클러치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클러치 교환하는 법이 뭐 그렇게 단순하지는 않아요. 뭐 조금 어려울 수는 있어요. 모르는 입장에서는. 그거는 나중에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그런 증상에서 날이 지 혼자 돌고 있는 증상에서 이런 클러치 때문이라는 원인이 있는 거고, 이 클러치의 작동이 이러한 원리로 작동이 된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. 자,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번에 또 재밌고 유익하고 그런 도움이 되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